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바닷물이 과거에 대륙을 덮었던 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노아의 홍수 사건이 있었다. 무언가에 의해서 침식당해서 깎여버린 겁니다. 한 덩어리였던 대륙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한 거예요. 현재 진행되는 일들, 요걸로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종의 기원이라는 책을 써서 진화론을 세상에 널리 퍼뜨리게 된 거예요. 자연을 창조하셨고 성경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서로 일치해야만 합니다. 그 바른 과학이 바로 창조과학입니다. 안녕하세요. 평안하셨습니까? 네. 네. 저는 창조과학 탐사여행의 박창성 목사입니다. 벌써 어느덧 일곱째 시간이 됐네요. 네. 아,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기대하시는 아치스 캐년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아치스 캐년은 어, 유타주에 있습니다. 그랜드 캐년으로부터 어, 약 두세 시간, 네, 그 정도 거리에 있는데요. 네, 비교적 가까운 편입니다. 그러나 그 지형은 매우 다른 모습들이 보이는데요. 우선 가는 길에서 제가 몇 가지 유심히 관찰한 게 있습니다. 그 강물을 막았던 댐이 무너지면서 홍수물에 의해서 전부 깨지고 뽑혀 표리들이 막 일어나기 때문에 그 갈라진 것들을 들어올려서 운반을 하게 돼요. 격변적인 홍수가 났던 겁니다. 네, 이 홍수를 바로 미줄라 홍수라고 해요. 아치스 캐년으로 제가 가는 중에 보니까 말이죠. 옆 도로에 아, 그 줄무늬가 보이는 그런 퇴적층이 나타나고 있어요. 네.
어, 그런데 이 가운데는 비어 있어요. 네. 그래서 차들이 지나다닐 수가 있는데요. 예, 그런데 제가 그 가운데를 좀 잘 이렇게 봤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에 바위들이 널려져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이 바위들을 이렇게 보면은요, 시커먼 바위예요. 네. 어떤 거는 이렇게 겉에 뭐가 어, 그 코팅이 돼가지고 하얗게 보이는 것도 있지만 속은 시커먼 암석. 이제 시커먼 암석 하면 어떤 암석인지 아시죠? 네. 네, 이름은 네, 현무암입니다. 네. 그 현무암이 있는 거예요. 근데 현무암은 용암이 흘러나온 암석이거든요. 이 지역은 전부 퇴적층입니다. 시뻘건 색깔의 퇴적층이에요. 네. 모래나 점토들이 쌓여진 건데 그 속에 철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산화돼 가지고 뻘겋게 이렇게 보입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는 용암이 흘러나온서 굳어진 현무암이 있을 턱이 없는 곳이에요. 네. 근데 이것이 쪼개진 바위들이 막 널려 있는 거예요. 네. 요거를 저는 놓치지 않습니다. 네. <laughs> 네. 아, 이것이 왜 여기 와 있는지 이게 궁금한 거예요. 네. 이것은 필경 먼 곳으로부터 쪼개져 가지고 운반되어 온 것이라 우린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실제로 어, 이와 같은 현상을 우리는 바로 미국의 워싱턴주에서 봤습니다. 네, 저희가 몇 시간 전에 미줄라 홍수라는 것을 어, 다루었거든요. 네. 그랜드 쿨리 지형을 통해서 네, 그 그랜드 쿨리 지형하고 이 부분의 내용이 아주 유사합니다. 네. 혹시 못 들으셨던 분 여러분들과 그리고 시청자를 위해서 이 미줄라 홍수에 대해서 잠깐만 다시 말씀드리면, 과거에 빙하기 때에 북쪽에서 빙하가 내려오면서 미국의 그 몬태나주에서 흐르던 강물을 막아가지고 거기 거대한 호수가 형성이 됐었어요. 네. 근데 그 빙하 댐이, 그 강물을 막았던 댐이 무너지면서 이 거대한 호수의 물들이 쏟아져 가지고 워싱턴주를 휩쓸고 오레곤주까지 휩쓰는 큰 격변적인 홍수가 났던 겁니다. 네, 이 홍수를 바로 미줄라 홍수라고 그래요. 네. 왜냐하면 그 호수가 있었던 지역은 지금 물이 다 없어지고 흔적만 남아 있어요. 네. 근데 그 호수가 빠, 어, 물이 빠지고 난 그 지역에 현재 미줄라라는 도시가 형성이 돼 있어요. 네. 그래서 그때 있었던 그 옛날의 호수를 미줄라 호수라고 부르고 그것에 의한 홍수를 미줄라 홍수라고 부르는 겁니다. 네. 근데 이 홍수에 의해서 이 아주 큰 격변이 일어났기 때문에 아주 큰 침식 그리고 퇴적 지형들을 이루었었죠. 네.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다루었던 건데, 어, 요 그 사진을 한번 다시 보십시오. 네, 요것은 현무암층. 이 지역은 전부 용암이 흘러나와 가지고 여기도 그렇게 갈라진 틈을 통해서 해일처럼 막 날라, 어, 용암이 흘러나온 곳이에요. 네. 그래서 그 층을 이루고 있어요. 이 용암층이. 네. 그리고 그 용암은 식을 때 수축되기 때문에 기둥 모양으로 쪼개집니다. 네. 그래서 현무암은 기둥 모양으로 이렇게 많이 나타나요. 네. 그런데 이 땅 속에 박혀있던 그 현무암 기둥들이 홍수물에 의해서 전부 깨지고 뽑혀 달아난 겁니다. 네. 그리고 일부 한 줄만 남아있는 모습이 지금 여기에요. 네. 그 위가 다 채워져 있었고 양쪽으로 다 채워져 있던 건데 그 홍수란 그 엄청난 규모의 미술라 홍수 때문에 이 바위들이 막 쪼개집니다. 그래서 떠내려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은 거대한 규모의 돌기둥이 남아 있습니다. 네. 저기 사람이 보이죠? 네. 그러니까 엄청난 규모의 돌기둥인데 이게 원래는 땅 속에 박혀 있었던 거예요. 근데 다른 부분이 없어지고 요것만 남은 겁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것을 잘 보시면은요, 이 부분하고 차이점을 발견하실 수 있어요. 요것은 어디냐 하면 우리나라의 제주도 정방폭포라는 곳입니다. 네. 근데 정방폭포를 보시면 여기도 곧 기둥 모양의 현무암 그 기둥 주상절리라고 얘기하는데요. 네, 기둥주자를 써가지고 예, 그곳이 보여요. 규모는 좀 작지만. 네. 근데 절벽을 이루고 있죠. 네. 이게 자꾸 무너지고 깨지고 그래서 일어난 일입니다. 근데 여기는 그 깨진 것들이 보이네요. 네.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뭘 깨달을 수 있냐면 이거는 현재 진행되는 풍화가 저 절벽을 만들었다고 말할 수 있어요. 지금 현재 깨지고 있으니까. 네. 여름에 더웠다가 겨울엔 춥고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죠. 또 겨울에 빗물이 스며들어서 얼면 어떻게 되나요? 부피가 늘어나죠. 네. 그래서 수도관이 터지고 그러잖아요. 수도관 잘 관리하세요. 그래서 <laughs> 네. <laughs> 부피가 늘어나는 현상 때문에 이 바위를 쪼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넘어져서 이렇게 그 자잘한 바위들이 밑에 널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현재 진행되는 풍화가 바로 이 절벽을 만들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보시잖아요. 네. 다른 지역에도 그런 것들이 보여요.
이것은 오레곤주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네. 이것을 보시면은 어, 그 자잘한 돌멩이들이 많이 널려져 있어요. 네. 바로 그 현무암들이 부서지면서 풍화로 이렇게 흘러내려오는 겁니다. 네. 저기 절벽이 보이잖아요. 네. 그런데 요거하고 다른 점은 뭐냐 하면 이거는 그 거대한 바위들이 다 채워져 있었던 건데 다 없어졌으면서도 그런 게 많이 보이지가 않아요. 네. 이 풍화에 의해서 쪼개져 가지고 떨어진 것들을 talus라고 그래요. 네. 지질학 용어로는 talus. 근데 talus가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것은 뭘 말해주느냐 하면 현재 진행되는 풍화로 만들어진 게 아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네. 이것은 거대한 홍수물이 쪼개가지고 멀리 운반한 거예요. 그러니까 깨끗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현재 진행된 것이 만들었냐 아니면 어떤 다른 사건이 만들었냐, 이것은 이걸 가지고 구별해 볼 수 있어요. 네. 그리고 그 미줄라 홍수가 어, 휩쓸고 지나간 곳은 아주 깊은 계곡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계곡을 우리가 그랜드 쿨리라고 이제 불렀는데요. 지금 그랜드 쿨리의 한 부분입니다. 이게 네. 요, 이게 보시면은 어, 지형들이 나타나요. 쭉 펴져 있잖아요. 네. 양쪽에 수직 절벽이 있는데, 네. 이게 다 현무암층 다 채워져 있던 곳입니다. 근데 미줄라 홍수가 휩쓸고 지나간 거예요. 네. 근데 보십시오. 여기 수직 절벽 밑에 뭐가 있습니까? Talus, 암석이 부스러진 것들이 많이 안 보이죠? 네. 미줄라라는 홍수가 휩쓸고 지나간 거예요. 여기를 채웠던 그 바위들은 어디로 갔냐? 이게 그 빠른 속도로 움직여갈 때 바로 아주 격변적인 침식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건 바로 뭐냐 하면은 방향이 막 이리저리 물들이 움직이다 보면 갈라져요, 물이. 그러면서 여기 진공 그 버블, 방울이 생겨요. 네, 그랬다가 이것이 찝어들면서 충격파로 인해서 바위들이 쪼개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네. 그리고 회오리들이 막 일어나기 때문에 그 갈라진 것들을 들어올려서 운반을 하게 돼요. 네. 그래서 물이 말랑말랑하지만 큰 힘을 갖고 있어요. 네. 그렇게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laughs> 네. 이 물이 참 속도가 빠를 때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그런 위력을 발휘해요. 네. 그러니까 평상시에 큰 홍수가 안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모르죠. 네. 그러나 과거에 있었던 그 격변적인 홍수들 때는 이런 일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바위들 널려져 있는 거 보시죠? 네. 이게 거기 채워져 있던 거예요. 네.
이렇게 쪼개가지고 운반하다 보니까 좀 마모가 돼서 동글동글 이렇게 좀 바뀌었는데 형태가, 네. 어떤 경우는 이렇게 거대한 바위까지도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 왜 이렇게 큰 바위가 있냐, 이게 잘 설명이 안 되죠. 네. 이것은 어, 운반되어 온 겁니다. 이게. 네. 대홍수에 의해서. 그러니까 어, 혹시 가다가 이상한 바위가 하나 있다. <laughs> 그럼 이게 혹시 홍수가 아닐까, 네, 이렇게 생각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서서히 부스러지고 깨지고 무너지고 해서 이런 아치가 생겼다고 얘기를 하는데, 아무리 저는 봐도 그걸 설명할 수 있는 그 부스러기들이 안 보여요. 격변이 휩쓸고 지나간 그 결과가 그대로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고서 우리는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판단할 수 있는데요. 지금 아치스 캐년을 가는 과정에서 또 발견되는 것들이 이런 것입니다. 보세요. 수평한 지층이 보이죠? 네. 여기를 다 덮었던 지층입니다. 네. 근데 다 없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이 부분만 이렇게 성처럼 남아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것은 어, 풍, 현재 진행되는 풍화 침식으로 설명이 안 돼요. 여기에 떨어진 것들 중에 그 부스러진 것들이 안 보인다고 별로. 네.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laughs> 네. 충분치가 않다 그 말이에요. 네. 그리고 이것도 보십시오. 네. 신기하죠? 네. 이것도 그 층을 잘 보면은요, 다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 채워져 있던 거예요. 네. 근데 홍수물이 휩쓸고 지나가면서 깎아가지고 현재 남은 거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밑에 부스러진 것들이 충분치가 않아요. 네. <laughs> 네. 지금 저기 있는 바위는 참 재밌죠? 네. 그 위에 하나 이렇게 있는데요. 대체로 이렇게 홍수가 휩쓸고 지나갈 때 보면은요, 그 층이 어, 서로 다른 물질의 층으로 쌓여져 있는 경우 위에 덮고 있는 층이 딱딱할 때, 침식에 좀 강한 그런 층이 있을 때는 밑에가 보호가 되기 때문에 그 아래쪽은 남는 거예요. 그러나 그 위에 층이 없어진 경우에는 훅 파여가지고 다 쓸려가 버리죠. 그래서 기둥과 같은 이런 지형이 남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은 위에 돌멩이들 하나 이고 있어요. <laughs> 네. 네. 지금 이 지역도 다 그 부근들입니다. 네. 여기도 보시면은 다 이렇게 채워져 있던 건데 줄무늬가 다 연장이 돼요. 네. 다 깎여 버려서요. 그리고 거기 보시면은 비교적 깨끗하다고. 네.
그것들이 부스러진 파편들이 많이 안 보여요. 네. 어, 요 기둥들 남아있죠. 네. 강한 부분들이 남은 것입니다. 네, 우리의 주인공이 또 나타납니다. <laughs> 네, 어, 저기 제가 선 그 기둥 같이 남은 요 부분도 다 연결이 됐었던 건데 깎여버린 거예요. 네. 근데 거기 보면은 줄무늬가 막 이렇게 엇갈려 있죠. 네. 수평하지 않고 이런 것은 뭐라 그러냐면 사층리라고 얘기합니다. 경사진 층리. 네, 이런 경사진 층리는 바로 해일과 같은 이렇게 방향이 막 바뀌는 이런 것들에 의해서 퇴적이 될 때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움직이면 이렇게 쌓일 거 아니겠어요? 네. 방향을 바꿔서 이렇게 움직이면 이렇게 쌓이고, 네. 그래서 사층리가 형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봐도 이 홍수가 이 지역에 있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제가 앞에 서 있는데 밑에 보세요. 뭐 부스러기 있습니까? 없죠. 네. 여기 보세요. 네. 다 깎여버리고 일부만 남아있는데 밑에 깨끗해요. 네. 휩쓸고 지나간 지 얼마 안 된 것처럼 느껴진다고요. 네. 그러니까 사실 지구의 나이가 그렇게 오래된 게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노아의 홍수 사건으로 해서 지금으로부터 약 사천오백 년쯤 됩니다. 기억하기 쉽게 말씀드리자면 사천오백 년 전쯤 그때 노아의 홍수가 있었어요. 네, 성경을 토대로 해서 봤을 때 그러니까 비교적 최근이라 할 수 있죠. 네. 우리 에, 현지 학교에서는 지구의 나이를 몇억 년으로 보는지 아세요? 네. 사십육억 년이라고 말합니다. 사십육억 년. 그러나 사십육억 년 된 게 아니에요. 네. 지금 이 지형들을 보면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습니다. 네. 요게 바로 아치입니다. 이제 아치 캐년에 왔어요. 아치 모양으로. 네. 그러니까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네, 침식에 의해서 요 밑에 이렇게 패여져 가지고, 네, 어, 다리 모양으로 이렇게 된 거예요. 아치. 네. 근데 진화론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오랜 세월 지나가지고 이것이 부스러져서 서서히 부스러지고 깨지고 무너지고 해서 이런 아치가 생겼다고 얘기를 하는데, 아무리 저는 봐도 그걸 설명할 수 있는 그 부스러기들이 안 보여요. 네. 더구나 여기를 한번 보세요. 이거 참 멋지잖아요. 네.
이 사람들의 규모를 보면은 어, 크기하고 비교가 돼서 이 아치의 그 크기가 비교가 되는데요. 네. 여기 보시면 깨끗하잖아요. 네. 어떤 사람은 또 이렇게 생각할지 몰라요. 아, 이거 빗자루로 다 쓸어버린 거 아니냐. <laughs> 네. 그러나 미국에서는 이 국립공원은 돌 하나도 움직이지 못하게 해요. 네. 그렇게 잘 보존을 합니다. 그대로. 그렇기 때문에 이걸 쓸어버릴 이유는 없어요. 네. <laughs> 네. 그런데 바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지역에 그 공원에서 발행되는 그 팜플렛에 보면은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네. 이 갈라진 것들이 오랜 세월이 지나면서 풍화돼 가지고 이게 쪼개져서 이렇게 됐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여러분들이 앞에서 보신 것처럼 그 풍화가 현재 진행되는 것에 의해서 이루어진 그런 지형이라고 보기 어려울 만치 깨끗하다. 그러니까 이것은 미줄라 홍수에서 본 것처럼 휩쓸고 지나갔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 아니냐. 우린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뭐냐면은 지금 어, 미줄라 홍수에 의해서 이루어진 네, 계곡이 하나입니다. 네, 팔루스 폴이라 해서 팔루스 폭포가 있고 계곡이 쭉 나 있는데요. 어, 지금 이 계곡도 미줄라 홍수가 파놓은 거예요. 워싱턴주에. 근데 잘 보시면 여기에 절벽들이 있지만 바위들이 안 보여요. 네. 부분적으로 모래가 내려와 쌓인 것은 보이지만 바위들 쪼개진 것 이런 것들이 안 보입니다. 네. 어, 지금 잘 보시면은 네. 수직 절벽이 보이고 현무암층이 보이죠. 네. 요 조그만 폭포가 이 계곡을 만든 것이 아닙니다. 미줄라 홍수가 휩쓸고 지나가면서 다 깨트린 거예요. 그리고 멀리 운반을 했고 나중에 빗물이 모여서 흐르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옆에 부스러기들이 없다, talus라는 것이 없다는 것을 보면 그걸 보고서 아, 요거 수상하다. 아, 요거는 현재 저 흐르는 물이 만든 지형이 아니구나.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 지금까지의 그 학교에서 가르치는 내용을 보면은요, 지구의 나이는 아주 장구하고 사십육억 년이나 됐고, 그래서 이 땅들이 자꾸 지형이 변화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왔었어요. 어떻게 되냐면은 처음에는 평지였다가 주름이 잡혀서 높은 산맥이 만들어지고, 그것이 오랜 세월 지나면 깎이고 뾰족해졌다가 나중엔 더 깎여서 둥글둥글한 산으로 바뀌고, 나중에는 또 평지가 되고, 또 주름이 잡히면 또 산이 되고, 이렇게 지형이 돌고 돈다. 이걸 지형의 윤회라 그러죠. 아마 여러분들께서 유년기 지형, 뭐 장년기 지형, 뭐 노년기 지형, 뭐 준평원, 뭐 이런 용어들을 과거에 공부해 보신 경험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랜 세월 지나면서 자꾸 지형은 변화되는 것처럼 이렇게 교육을 받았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이 탐사여행을 통해서 본 것은 뭐냐면 격변이 휩쓸고 지나간 그 결과가 그대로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후로 많이 시간이 흐르지 않았고, 그리고 어떤 곳은 건조한 곳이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오질 않아서 그 상태가 보존된 것들이 많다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아치스 캐니언 잘 들으셨죠? 네. 이제 다음 마지막 시간이 하나 남았습니다. 네, 다음 시간은 락키 산맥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